공동구매 중개 무작정 따라하기. 네, 지난 1화를 지나 지금 2화 판매하려는 시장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 공동구매 중개를 하기 위해 어떤 채널에서 내가 활동을 할 것인지 먼저 정해야 됩니다. 크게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 카페, 네이버 밴드, 카카오 스토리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채널이 있는데요. 저희는 가장 쉽고 매출이 많이 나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동구매 중개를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인스타에서 판매할 거라고 딱 정했으면 인스타 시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인스타 시장에 대해서 시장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다양한 채널 중에 제가 인스타를 선택한 이유는 유튜브 다음으로 인스타가 매출이 제일 크기 때문에, 그리고 다이렉트 메시지 DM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일정 잡기가 수월하다. 세 번째, 검색 기능을 통해서 잘하는 인플루언서와 잘 팔리는 상품을 찾기가 수월하다. 이 세 가지 이유로 저는 인스타를 선택했습니다. 자, 인스타를 선택했으면 인스타에서 공동구매 시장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시장을 먼저 분석해야겠죠. 우리는 이 검색 기능을 통해서 인스타를 분석할 건데요. 이 공동구매를 하기 전에 인플루언서 분들은 보통 공구 예고, 공구 오픈, 공구 예정이라는 키워드로 공동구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공구 예고 먼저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구 예고는 공동구매 오픈하기 3일 전, 저 앞으로 이 상품으로 공동구매를 할 거예요 하고 예고하는 피드를 올릴 때 사용하는 해시태그입니다. 자, 공동구매 반응이 좋았던 이 세 번째 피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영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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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과 영상으로 이렇게 피드를 올리고 이렇게 캡션에 어떤 상품입니다, 추천해요, 이 상품에 대한 정보를 텍스트로 적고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도 텍스트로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 인스타 시장은 실제로 사용하는 사진과 영상을 올리고 캡션으로 상품을 소개하는 그런 시장이구나. 요 정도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판매하려는 시장 분석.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공동구매를 하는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 이 다음 진행하는데 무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2회 판매하려는 시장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3화에는 내가 주력으로 판매하고자 하는 그 카테고리를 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